자, 순서 잘 보시고요. RPM 91쪽 유형어 문제 선생님이랑 같이 볼게요. 일단 오늘은 삼각함수 그래프 요거 두 개 유형 한 다음에 뒤쪽 그 다음 단은 삼각형의 법칙 활용 문제 풀겠습니다. 자, 725번 이 문제 유형은 성질의 활용이라고 해서 앞쪽이 이제 종합적인 얘기인데 얘를 가지고 이걸 증명해도 되고 얘를 가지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ABC라는 것이 삼각형의 세 내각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각의 길이는 파이가 되겠지. 얘를 갖다가 이용해서 풀자는 얘기야. 그러면 이 오른쪽에 있는 우변 갖다 먼저 결정을 되겠죠. 2분의 B 플러스 1라는 것은 파이 마이너스 A와 서로 똑같아요. 그치? 그러니까 얘는 사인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A. 우리가 알고 보각 공식이죠. 각을 갖다 줄이는 방법이야. 2분의 홀수가 된 거니까 코사인 2분의 A가 되면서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1사분면 1사분면 전부 다 플러스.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디귿 니은번. 얘가 뭐예요? B 플러스니까 역시 파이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탄젠트 짝수니까 그대로 이름 가면서 얘가 몇 사분면이야? 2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분수 아닙니다. 홀수가 아니기 때문에 니은번 틀렸어요. 디귿번 얘가 뭐라고? 파이 마이너스 A잖아. 똑같죠? 그러니까 방금 전에 풀었네. 요만큼의 값이 얘가 결국 마이너스 탄젠트 A와 똑같으니까 지워버리면 0. 디귿번은 맞는 말이 되겠고요. 요 값은 뭐랑 똑같다고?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야. 그런데 얘는요, 코사인 A에다가 부호를 마이너스 2사분면이니까. 그렇지? 얘가 음수란 얘기야. 그럼 얘가 양수란 얘기죠. 그럼 코사인 A가 음수지. 그치? 우리가 알고 코사인 생각을 하세요. 코사인의 그래프를 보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리죠. 얘가 2분의 파이, 얘가 파이. 음의 값을 갖는 것은 어디 있어? 음의 값이니까 당연히 2분의 파이하고 파이 사이죠. 90도를 넘는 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예각 삼각형? 아니, 그것이 아니라 둔각 삼각형임을 알 수가 있겠지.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기역과 디귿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728번이에요. 728번 보니까 주어진 삼각함수, 여기는 1차함수, 서로 다른 함수들 사이의 교점이야. 절대로 연립을 통해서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같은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그래서 결국은 문제에서 분명히 선생님이 굉장히 강조했던 부분이 있잖아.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라고 했죠. 그렇지? 알더라도 쓰자 그랬지? 그래서 그대로 쓰세요. 여기다 뭐라고 써? 교점 쓰시고. 그러니까 주어진 함수를 y는 sin의 파이 x하고 y는 10분의 3x의 교점으로 생각을 하자.
선생님 미리 사인 파이 x의 그래프를 그렸어요. 이 함수의 주기는 얼마다? 주기는 원래 2파이에서 x의 절대값을 하니까 파이. 그래서 얼마가 돼? 주기가 2야. 주기가 2니까 함수의 주기가 다 2로서 이렇게 끝까지 그려놨고요. 왜 여기까지 가느냐? 여기는 y는 10분의 3x의 3분의 1x, 10분의 3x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문제는 사인과 코사인의 치역이 1과 마이너스 1 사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 선 그려지니까 이 주어진 직선이 이 구간을 뚫고 지나가는 구간이 언제냐? 여기다가 이퀄 1이라고 썼더니 x가 얼마? 얘가 3분의 10이라는 값이 나와. 3분의 10이니까 3점 얼마죠? 그러니까 3보다 조금 큰 값 여기에 바로 3분의 10이 존재하니까 이 점을 지난다. 이게 3분의 10,1인 거니까. 그래서 얘를 갖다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해서 원점을 지나지요? 그 다음 볼 건 없습니다. 사인 함수 자체가 원점 대칭이잖아. 정확하게 그리면 당연히 이 정도를 이렇게 뚫고 지나가겠죠. 그래서 이쪽에 하나, 둘, 셋. 그럼 이쪽에 세 개겠지? 요놈과 함께 몇 군데? 7군데에서 만나겠죠. 그래서 교점의 개수, 즉 실근의 개수는 몇 개다? 7개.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잠시 요거 하는 동안 밑에 있는 거 해보시고 그 다음 그리고 나서 영상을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